좋아하는 음식이 뭐야?
일단 음식을 가리진 않아요. 정말 모든 걸 다 잘 먹고요.
어, 어,
그리고 저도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얼마 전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
어,
그래요?
음,
채널 이름 좀 알려줘요.
김용준의 용가릿이라고요.
아,
<laughs>
용가리?
용가리.
네, 용가릿인데요.
아,
노래 외에 이제 제가 다른 이렇게 사람들한테 좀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근데 제가 좋아하는 게 먹는 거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갖고 이제 좀 네, 많이 먹고 막 이런 방송은 아니고 그냥 이제 맛있는 데 가서
아, 먹방을 해요, 그러면?
음.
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예, 맛집 찾아다니는 건데
맛집 찾아다니는구나. 나 진짜 하고 싶었었는데.
아니, 나는 사실 솔직히 있잖아. 내 앞으로의 꿈은 나는 농부가 되는 거거든.
네.
본 거
너무 좋죠.
어, 어.
같은데, 나 어디선가? <laughs> 농사 짓고 계시는 거.
용준이는?
제가 이게 가끔 이제 집에서 즐겨보는 프로가 그 나는 자연인이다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걸 엄청 좋아해요.
벌써 시작하면 어떡해.
근데
결혼도 안 했는데 아주
아니야.
그거
지긋지긋해, 그냥.
이러니까 들어가는 거야.
아, 그런 거야?
저는 정말 그냥 제가 밭 해가지고 그냥 소규모로 제가 먹을 것만 이렇게 해가지고 좀 그러면서 진짜 재밌게 지내고 싶어요.
음,
아직은 지금 싱글이잖아요.
그렇죠. <laughs>
경환 씨는 싱글인데도 얼마 전에 자연농원을 다녀왔대요.
진짜요? 자연농원 근데 너무 옛날.
네, 뭐 해요, 용준 씨는?
저도 사실 그냥 뭐 하는 게 없어요. 저도 그냥 일 끝나고 집에 가면은 안주 간단하게 해갖고 이제 맥주 한 잔 마시고 그때 제가 나는 자연인이다 보면서 마시는 거거든요. 그렇게 해서 그냥 뭐 가끔 이제 경환 형도 같이 가시지만 골프장 가서 이제
음.
거기다 가서 산을 보는 거야.
네, 운동하러 가는 거니까 자연 속에서 좀 이렇게 운동도 하면서 약간 그런 시간들이 저한테 되게 힐링되는.
아,
근데 그 아까 외롭다고 했는데 언제가 좀 이렇게 외롭다고 생각이 들어?
밖에서 이렇게 뭐 사람들하고 같이 지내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있으면은 외로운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일요일 날 그래서
그러니까.
연예인 치고 저 일요일 챙기는 사람 또 오랜만에. 보통 연예인은 날짜 잘 모르거든.
<laughs>
주말이랑은 없는데,
아니 그게 일요일 날에 그 풍경이 있잖아요. 저는 안 쉬더라도 남들은 쉬는 날이니까. 저도 이제 연애를 안 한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. 진지함을 가지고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신중해지는 것도 있는 것 같고. 누구까지.
너무 오래 신중한 것 같아.
그죠? <laughs> 너무 좀 과한 거.
그래, 경환이 형처럼 막 만나야지.
에이, 누나 뭔 소리 하는
<laughs>
에휴.
거야.
여자친구라도 좀 있으면 좋겠다. 참 뭐.
음.